아이라인 반영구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아니면 이미 받아봤는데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속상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. 같은 아이라인 반영구인데 왜 어떤 분은 자연스럽고 예쁘게 유지되고 어떤 분은 번지거나 색이 탁해지거나 심지어 파랗게 변할까요? 그 결과를 가르는 진짜 이유, 바로 시스템 차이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일반 아이라인 반영구와 독일 롱타임 라이너를 머신, 색소, 시술 방식, 유지력 네 가지 관점에서 비교해 드릴게요. 먼저 중요한 말씀부터 드릴게요. 아이라인 반영구는 지워지지 않습니다. 네, 정확히 말씀드리면 잔흔은 거의 영구적이에요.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흐려지긴 하지만 첫 시술에서 생긴 잔흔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고 보셔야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첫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 결과를 좌우하는 건 결국 어떤 시스템으로 시술 받느냐예요. 첫 번째는 머신 차이입니다. 아이라인은 눈가라는 굉장히 얇고 예민한 피부 위에 진행되는 시술이에요. 그래서 머신의 진동 안정성, 그리고 침투 깊이를 얼마나 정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느냐가 결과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. 번짐, 색 번짐, 유지력 차이가 모두 여기서 시작돼요. 그럼 독일 롱타임라이너 머신은 어떻게 다를까요? 롱타임라이너 머신은 피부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어요. 덕분에 피부 손상을 극소화할 수 있고 상처 없이 침투 깊이를 균일하고 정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실제로 라인의 선명도와 균일도에 큰 차이를 만들어요. 반면 기존 바디 문신용 머신이나 엠티에스 머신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? 눈가처럼 얇은 피부에는 유연성이 없는 강한 니들은 피부가 터지거나 뜯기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면 당연히 부종이 심해지고 회복도 훨씬 더디게 됩니다. 아이라인은 특히 머신이 좋아야 통증이 적고 빠르게 진행되고 부종도 최소화됩니다. 머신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 아시고 선택하셔야 고생을 덜 하세요. 두 번째는 색소예요. 아이라인 반영구 시술을 받고 나서 시간이 지났을 때 색이 탁해지거나 파랗게 변했다는 분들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그게 바로 색소 입자 구조의 차이 때문입니다. 일반 색소는 입자 구조에 따라 시간이 지나면서 탁해지거나 청색기가 돌기 쉬워요. 반면 독일 프리미엄 색소는 입자 분산 안정성이 높아서 색 변화 폭이 상대적으로 작은 편이에요. 즉, 처음 시술한 색감과 비교했을 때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거죠. 물론 피부 타입이나 생활 습관에 따라 개인차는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좋은 색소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나중에 색이 변하거나 재시술이 필요해지는 상황을 예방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 세 번째, 시술 방식 차이입니다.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해요. 일반 아이라인 반영구는 대부분 라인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눈에 선을 그어주는 말 그대로 라이너 느낌이죠. 그런데 독일 롱타임라이너 시스템은 접근 자체가 달라요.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초극 내추럴 방식입니다. 일 수준의 솜털 같은 느낌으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아주 섬세하게 채워주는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아이라인을 그렸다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눈이 진해 보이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눈매 교정 방식입니다. 내 눈의 단점은 커버하고 장점은 살려주는 맞춤 디자인이에요. 눈꼬리 처짐, 눈 간격, 눈 모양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접근이 가능해요. 결론적으로 일반 방식은 인위적인 라인 강조, 롱타임라이너 방식은 눈매 구조 보완 중심 접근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연스럽게 예뻐 보이고 싶은 분들께 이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 네 번째, 유지력과 자연스러움입니다. 아이라인 반영구가 얼마나 오래 가느냐는 단순히 피부 타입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침투 깊이와 색소 밀도에 따라 유지기간이 크게 달라집니다. 일반적으로 과도하게 깊이 넣은 색소는 처음엔 선명해 보일 수 있지만 나중에 오히려 번지거나 색이 변하기 더 쉽고 반영구라는 느낌보다 문신에 가까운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독일 롱타임라이너 시스템의 정밀 컨트롤 방식은 과도한 착색 없이 자연스럽게 흐려지는 특징이 있어요. 즉, 억지로 넣은 느낌이 아니라 서서히 자연스럽게 페이드 되는 거죠. 이게 오히려 더 고급스럽고 재시술 타이밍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돼요. 그럼 아이라인 반영구를 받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다섯 가지 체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사용하는 머신의 정밀도를 확인하세요. 어떤 머신을 사용하는지 직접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두 번째, 색소 안정성입니다. 색소 브랜드와 성분 안정성에 대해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해요. 세 번째, 시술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확인하세요. 내 눈 모양에 맞는 맞춤 디자인이 가능한지 상담을 통해 확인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, 유지력 구조를 이해하고 계셔야 해요. 무조건 오래 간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구조인지가 핵심이에요. 다섯 번째, 관리자의 경력을 반드시 확인하세요. 시술자의 경험과 숙련도가 원하는 라인을 만드는 데 결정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. 꼭 디자인 시연 후 시술에 들어가야 합니다.
미리 눈가에 디자인을 그려서 확인한 뒤 시술 받으셔야 실패 없는 아이라인을 만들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아이라인 반영구는 단순한 메이크업 대체가 아니에요. 내 눈매 인상을 장기간 유지하는 디자인의 완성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시술 전에 충분히 비교하고 꼼꼼하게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아이라인 반영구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